어, 지난주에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요셉의 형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어, 요셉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기 전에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을 좀 한번 알아야지 이 요셉이 나중에 감옥에 처하게 되는 상황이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보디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보디발은 어떤 사람인가 보면은 이렇게 소개하죠. 애굽왕 바로왕의 신하로서 친위대장이다 그럽니다. 지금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신하라는 단어, 그리고 친위대장이라는 두 개의 단어인데, 이 신하라는 단어는요, 이 사리스라는 히브리어로 어, 좀 여러 곳에서 사용을 해요. 관리라는 의미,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공무원의 의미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환관의 의미도 있어요. 내시라는 말이죠. 그래서 어, 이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이 환관의 개념이 좀 더 강하긴 해요. 그리고 친위대장이라고 합니다. 친위대장, 이 타바흐라고 하는데 이 단어 자체가 어, 타바흐라는 어, 다른 단어에서 이 어원을 가져오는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이 뭐냐면은 도살하다, 살해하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원래. 그러니까는 도살하는, 어, 살해하는 다는 그 단어에서 지금 그 뜻을 따와가지고 사용되는 단어 타바흐인데, 이게 지금 친위대장이라고 우리말 성경에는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해놨지만, 아, 실제로는 좀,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사형 집행인의 의미. 그러니까 이, 이 단어를 사용하면은, 어, 보통, 어, 어, 그런 어감이 있어요. 사형 집행인이라는 어감으로 딱 와닿아요. 어, 우리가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예전에 사용했던 단어 중에 안기부라는 단어 있죠. 아시죠? 안기부. 뭐 하는 곳이 안기부 그럼 딱 떠오르는 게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권력의 어떤 앞잡이의 개념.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권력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 권력에 반하는 사람들을 잡아 끌어잡는 사람들, 뭐 혹은 뭐 간첩도 잡기는 했겠지만, 어, 그 이미지보다는 오히려 어떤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어, 그 권력자들의 울타리가 되어주고 그 사람들의 권력을 지켜주기 위해서 상당히, 어, 난폭한, 어, 그런 이미지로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안기부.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어, 그게 지금 오늘날은 부서가 바뀌었어요. 이름도 바뀌고. 어떻게 바뀌었죠? 국정원. 국정원. 근데 국정원 그러면은 안기부에 대한 이미지가 떠오르진 않죠. 권력의 앞잡이 이런 이미지 아니잖아요. 국정원 그럼 어떤 이미지가 있어요? 나라를 수호하는 사람들. 뭐 그런 이미지가 더 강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은 말이에요. 안기부. 안기부가 지금 어, 개편을 해가지고 바뀐 게 국정원일 뿐인 거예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근데 안기부 그러면은 이미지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고 국정원 그러면은 긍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지금 여기에 사용되는 친위대장이라고 번역하고 있는 이 단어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이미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왕을 위해서 어, 왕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을 숙청하는 사형 집행인, 어, 처단하는 사람의 이미지도 있고 혹은 경호실장 같은 그런 이미지도 두 가지 이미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이 타파흐라는 친위대장이라는 단어이기도 하죠. 보디발의 역할이 그러면 무엇입니까? 보디발의 역할은요, 어, 왕을 위해서, 왕권을 수호하기 위해서 반역자 혹은 반역의 어떤 이렇게 어, 기미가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잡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범들, 흔히 말하는, 그리고 어떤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는 불순 세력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조사하고 고문하고 뭐 이렇게 뿌리까지 다 뽑아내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지금 이 보디발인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의 권력이 얼마나 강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왕 다음으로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을 숙청할 수 있는 권력이니까 잡아들이고 고문하고 조사하고. 그러면은 그런 사람을, 그런 역할을 주어질 때 어떤 사람을 택해서 그 역할을 주어질까요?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고 자자손손이 번창하는 사람에게 맡길까요? 아니면은 자식이 없는 사람한테 맡길까요? 여러분이 왕이라면 어떤 사람한테 맡기겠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 못 믿어요. 내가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끝까지 믿을 수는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그런 권력을 휘두를 존재로 어떤 사람을 선택해서 사용하냐면은 바로 환관이란 사람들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은 당대에 끝나거든요. 그 권력이. 자녀들에게 그 권력이 넘어가지 않아요. 딱 그걸로 끝인 거예요. 세력을 더 넓히거나 키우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은요, 바로 이 두 가지, 이 신하라는 단어와 친위대장이라는 단어를 조합을 해보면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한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한 이 보디발에게 이 요셉이 눈에 띈 거예요. 여러분, 보디발 같은 사람이 얼마나 눈치가 빠르겠어요. 사람이 말하는 게 아, 어 하면은 토시 하나를 가지고 그 사람을 허점을 파고드는 어, 그런 사람인데 얼마나 잘 알겠어요. 이 보디발에게서 배울 점들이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첫 번째는요, 사람 보는 눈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요셉을 보는 눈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람 보는 눈이 있는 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첫인상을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그 첫인상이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마지막까지 간다고 해요. 음. 링컨이라는 대통령은 이런 이야기를 남겨놨죠. 어, 나이가 사십 세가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럽니다. 어, 외모를 보고 왜 사람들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그런데 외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아요. 외모를 봐서는 잘 몰라요. 왜 그러냐면은요, 제가 보니까는, 어, 사기꾼들이 공통점이 있더라고. 사기꾼의 공통점. 첫인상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홀라당 넘어가. 어, 너무 좋으니까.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좋을 수 있지? 그 첫인상에 훅 넘어가요. 음, 사기꾼 특징이에요. 아, 물론 진짜 좋은 사람도 있기는 하지만 저는 사기꾼을 말하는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사기꾼의 대부분이 혹하게 생겼어. 그냥 어, 말도 혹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처럼 이제 순진한 사람들은요, 어, 그 첫인상을 믿지 않아야 돼. 첫인상보다는 함께 겪어온 뭐를 믿어요? 세월을 믿는 거예요. 함께 살아온 세월을 믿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함께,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조금씩 조금씩 가늠해 나가는 거죠. 성도는요, 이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사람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사람을 세우는 기관입니다. 사람을 세워야 돼요. 일꾼을 세워요. 왜냐하면 교회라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세워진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데 그 일을 감당하라고 일꾼을 세우는 거예요. 일꾼을. 그렇게 세워져야 되는 일꾼 아무나 세우면 되겠습니까? 사기꾼 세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가 세상에서 욕을 가장 많이 먹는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람 보는 눈이 없어서 사람을 잘못 세워서 그래요. 어? 어디 어, 저기 제이엠에스나 어, 신천지나 구원파나 어, 이런 교주들, 어, 물론 지들이 스스로 서기는 했지만 어, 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분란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막 쪼개지고 찢어지는 그런 상황들. 근데 그 상황들을 유심히 살펴보면은 꼭 핵심 인물이 있어요. 문제를 일으키는. 음. 그래서 근데 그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일반 성도가 아니에요. 중요한 직책을 가지고 있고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이 사람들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사람을 정말 좋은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래도 교회는 다 좋은 사람만 모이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속지 마세요. 교회는요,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 스스로 알잖아요. 내가 죄인이라는 거를 고백했으니까 교회 나온 거죠. 어, 죄인이 모여있는 거예요. 죄인의 소굴이라. <laughs> 아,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어, 교회 안에는 양과 염소가 함께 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만 데리고 있었던 게 아니다. 가롯 유다도 데리고 있었다. 어, 그래요. 교회는요, 가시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염소 같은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잘 볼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사람을 바르게 세워야 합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사람을 세워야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하고 흥왕케 되는 역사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 요셉 같은 사람. 요셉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사업 수완이 좋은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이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교회는요, 하나님의 사람을 세울 때 반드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음. 그럼 도대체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지 함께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다 말하잖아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나님 다 고백하잖아요. 도대체 그렇다면 정말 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가? 그것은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말은 그 사람의 생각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이 생각이 부정적이고 염세적이고, 아, 물론 그럴 수 있다고 해요. 생각이 그럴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그것이 말로 고백되어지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불평과 불만과 원망의 말이 입에서 터져 나올 때는 그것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무언가 심각한 영적인 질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것을 보면 보통 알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뿐만 아니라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인지는. 그래서 성경은요, 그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맺게 되는 열매로 판단한다 그래요. 우리가 맺게 되는 열매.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말을 하고 다른 행동을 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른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냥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다른 음, 열매를 맺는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그러한 어, 보는 사람 보는 눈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보디발은요, 요셉이 하는 일을 눈여겨봤어요. 요셉이 하는 일. 여러분, 노예를 데려왔어요. 어, 노예를 데려와가지고 처음에 일을 시키면 어떤 일을 시킬까요? 그 집안에 노예가 한두 명도 아니고 수많은 노예들이 있을 텐데, 노예도 신입이 있어요. 고참이 있고, 노예도 노예 중에 노예가 있는 거예요. 어, 음식을, 주인의 음식을 준비하더라도 옆에서 서빙하는 노예가 있는가 하면 음식 나르는 노예가 있고 준비하는 노예가 있고 설거지하는 노예가 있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노예가 있는 거예요. 다 달라요. 그럼 처음 데려온 노예 어떤 일을 시키겠습니까? 어떤 일을 시킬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더려운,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일을 먼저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지 않겠어요? 음. 가장 안 좋은 일을 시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에서 보디발의 놀라운 점은요, 그 안 좋은 일을 시키면은 거기에 신경을 써요, 안 써요? 신경 안 쓰죠. 아, 쓰레기 치우는 일, 아니 보디발이 그거 신경 쓰겠습니까? 음. 근데 보디발은요, 요셉이 하는 일에 관심 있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아, 제가 하는 일이 뭔가 다르고 다르구나. 다른 노예들하고 똑같은 일을 하는데 결과가 다르구나. 이상하네? 왜 쟤는 저러지? 눈여겨보는 거예요.
보디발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었느냐? 사람에게도 있었지만 그 사람이 하는 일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지도자 혹은 교회 안에 성도들이 가져야 할 시선이기도 해요. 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어, 작지만 어, 좀 큰 교회에서는요, 장로를 한 명 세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장로를 세우려면 투표를 했을 때 어, 삼분의 이 표를 받아야 돼요. 천 명 되는 교회에서 삼분의 일을 받아야 된다. 몇 명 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삼백삼십, 아니, 아니지. 어, 뭐, 육백, 뭐, 칠백, 칠, 어, 뭐 이렇게 받아야죠. 삼분의 일이니까 계산하기 어렵다. 아, 그냥, 네. 아무튼 많이 받아야 돼. <laughs> 음, 그런데 그 표를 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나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어필하기 위해서 가장 드러난 장소에서 가장 드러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하고 싶어서? 장로하고 싶어서. 그래서 뭐, 뭐 하냐면은 안내위원 해요. 예배당 앞에 주본 하나 주고 안내위원. 음, 거기 앞에서 인사하고 사람들한테. 어, 그렇게 눈도장을 찍으려고. 그게 두 번째는 찬양대를 해요. 찬양대. 음, 찬양대를 하면은 어, 다 보이잖아요. 어, 예배 시간에 다 한눈에 보이잖아요. 어, 그걸 하려고 해요. 어, 장로를 하고 싶은 그 마음에. 그런데 성도들도 문제예요. 그것만 보고 찍어줘요. 그것만 보고. 어, 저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이네. 열심히 하기는 뭐 열심히야. 똑같아. 당신이랑 똑같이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데 그 사람은 주일날 문 앞에 있을 뿐이야. 음. 성가대 연습한다고 해도 토요일날도 연습도 안 나와. 그러면서 주일날 연습도 안 하고 서. 근데 성도들은 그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 그러니까 찍어줘. 그렇게 돼. 교회가 그러니까 성도들도 사람 보는 눈이 없으니까는 엉뚱한 놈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일하는지를 모르니까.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보고 어, 잘하네. 야, 그래도 좀 어, 괜찮네. 저 사람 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그렇게 세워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뿐만 그런 게 아니에요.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회사 생활도 어 뭐 말단 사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대리 해가지고 진급을 올라가잖아요. 음, 일은 누가 다 하냐면은 보통 대리 정도 되는 사람들이 어, 일의 대부분을 다 해요. 일 처리를. 일에 눌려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일을 뭐 성과를 내면은 그 모든 성과의 공로를 누가 받느냐? 대리가 받느냐? 그렇지 않아요. 누가 받아요? 과장이 받든지 <laughs> 그 위에 부장이 받든지 <laughs> 그런 거예요. 근데 사장이 일에 대한 관심도가 없으면은 누가 했다고 생각해요? 부장이 했다고 생각하고 과장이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중요한 일을 만들어서 이루어낸 업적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장은 모르는 거예요. 일에 관심이 없으면. 음. 근데 보디발의 대단한 점이 그거예요. 요셉이 하는 일을 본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보고 일의 결과물을 보고 이야, 쟤는 되는 놈이네. 그래서 가정총무로 앉히는 거예요. 음? 그걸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요, 어, 사람도 잘 봐야 되지만 그 사람이 하는 일도 잘 봐야 돼요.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어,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이거를 보고 야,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네 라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디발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사람인데도 그런 눈이 있었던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 믿는다는 우리들, 하나님 믿는 우리들이 그런 시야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에게도 그런 시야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정말 바르게 보고 그 사람이 하는 일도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서 맺는 열매들도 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분별하고 판단해 나가는, 보디발에게서 참 배울 점들이 많긴 많아요. 가정총무의 역할이라는 것은요, 이제 모든 것을 다 일임하는 거예요. 일임. 이거 얘기하면 이제 오늘 저녁에 날 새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laughs> 어. 중요한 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하는데 그 사람을 보고 얼굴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일과 그 결과물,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알아야 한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또한 바르고 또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또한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일하는 곳에서도 그러한 시야로 사람들을 세워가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산업들을 일으켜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